저는 오늘 저 기지 문을 안 닫고서 할 겁니다. 근데 왜 돈이 벌려있냐고요? 어... 촬영본 날려먹었어요. 씨.
벌써 시작했어? 아, 벌써부터 시작했다. 와, 얘들아 작작 가져가요.
일단 일 차전은 끝났고, 야씨, 몇 분 안 지났는데 바로 오네. 나가세요. 나가라고. 나가.
오케이.
나가.
이 새끼들. 아, 얘들아. 아, 이 새끼들아. 아, 이 사람. 아, 아, 진짜. 와, 진짜 저런. 아, 진짜 개비호. 와.
사실 훔치란 게임에서 저러고 있는 게 정상인데.
진짜 가오지 말아요. 아니, 내가 니네 아낌없이 주는 나 혼자 있어.
훔치지 말라고 하는데 훔쳐가는 와우, 장하다 저 새끼.
나가세요. 뭐 자꾸 훔쳐.
씹새끼.
이 새끼들아. 야, 훔쳐가는 거 막아주는, 막아주지도 않고 자꾸 이런 야를. 아, 진짜 개비호. 야, 진짜 이게 몇 분 동안 걸려. 작작 좀. 아이씨. 넌 또 뭐야? 꺼져.
이제 성질이 들어온 거는 이게 제 촬영이에요.
꺼져. 와, 씨. 내가 뭐 지들 아낌없이 주는다 뭐야?
그 후에 서버를 이동하고 또 이동해도 또 미친, 또 훔쳐가는 놈들과 미친놈들밖에 못 만났다고 한다. 그리고 또 다른 서버에서도 뺏기고, 아이씨, 이것도 뺏기고, 아이, 저것도 뺏기고, 이런,
Cocofanto Elefante. Luliloli. Cocofanto Elefante.
아니, 야, 진짜.
나도 뺏고, 크!
오케이, 오케이.
이제 돈을 다 모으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걸로 영상 길면 지루해져요. 그러니까 좀 배속을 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
어, 제가 친 거야, 제가 친 거야. 날 탓하지 마.
저희 시청자분들도 저건 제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용서 좀 해주세요. 좋고. 일단 돈은 다 모였습니다. 근데 브레인롯이 없네? 구해야겠지?
자, 끝났죠? 마지막까지 훔쳐간다. 이 스킨 마지막까지 훔쳐가요. 자, 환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씨발 새끼들. 자, 환생할게요. 환생?